Throw your fucking hands up. Hands up. Too loud for you motherfuckers.
어, 가.
왜?
어, 찍으려면 내가 뒤에 있어야지.
너 찍는 거야 지금?
그거 뒤에도 찍히잖아.
근데 내 때문에 매우는 막히잖아. 내 뒤에는. 뭐합니까 그거 빨리 안 가고. 아 진짜 또 뭐 댓글 몇 개 또 받아볼 끼라고 또 찍네 또.
여기 원래 포장이 돼?
형, 그러면 안 돼.
어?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 또 올 거 아니야. 어? 엠티비도 홍보.
보고 나만 떨지나 나가는데 이거 오늘 이러면. 잘 가네 다들. 섭섭하네. 아, 나. 오케이, 한동이야.
쫙 난다.
오케이, 달맨이 형, 달맨이 형 낸다! 낸다! 오케이, 나보다 먼저 낸다! 난 안 내렸지? 난 안 내렸지? 나 안 내렸다. 나 안 내렸어. <laughs>
올라가.
달맨이 형 먼저 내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제. 끌, 끌고 가자.
가자.
아, 아, 사람만 너무하네. 꼭 내릴 거면서 그렇게. 아이고야.
아, 그래서 비가 돌이 굴러다 돌이 빠진 돌이었네. 아,
에이씨, 거미줄 쩌네.
아 돌 하나 잘 밟아가지고.
아, 역시 안 내린 사람은 내 바에 없네. 난 그저 내려갈라 그랬는데.
여기, 여기 무서워요?
여기 어 최근에 비가 와가지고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히 내려오세요.
예.
초보님 질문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사람 자세 똑같이 따라 하시면은 <laughs> 괜찮습니다.
어이씨, 브레이크 왜 이리 밀리지? 어이씨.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씨.
예.
아. 우와. 우우. 우우. 못 가면 초보. 초보, 초보, 초보. 달맨이 형 아웃.
그렇죠.
돌을 타고 넘어가야지.
아, 바퀴 사이 돌이에요.
옆으로 떨어진 거 한번 찍어줄까?
약 팔지 않습니다.
아니, 안 떨어지.
고고. 가.
다 밀렸.
아, 갑니다.
아, 오늘 왼쪽으로 좀 기우는데.
쫄지 않습니다. 쫄지.
출발!
출발! 갑니다.
출발! 어, 뭐 자꾸 왼쪽으로 가요?
이거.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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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 <laughs> 역시.
역시.
아,
오. 아.
형님은요?
아, 나 이거.
아, 시도나 해봐야죠. 그, 해봐야죠.
안 돼, 안 돼.
낭떠러지밖에 더 굴러요. <laughs> 내가 낭떠러지 가는 거 보여줘야 돼.
오. 오!
예?
아! 앞바퀴 들렸어. 아.
역시 산동역밖에 안 되네.
나 이거 먹어야 되겠어.
앞바퀴 들렸어. 아.
어떻게 성공했습니까, 아이씨?
이거 먹으면 됩니다.
아이고야.
세레모니.
이거 먹으면 됩니다.
<laughs> 퍼포먼스로 갑니다. 퍼포먼스, 퍼포먼스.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아. <laughs> 헐.
낙차도 옆으로 갔대, 와. 돌멩이, 씨. 아.
먼저 가서 찍을까?
날 수도 있어.
어디서 찍을 건데?
거기 중간.
밑에서. 돌 많은 데서.
중간?
달면요. 달면형 뒤에 따라가서 달면형 넘어지는 거 찍고.
나 어차피 내릴 건데. 난 무리 안 하지.
어우,
나,
그럼 형, 형 뒤에
배때기야.
나 안 내리.
찍어줄까?
나 안 내리.
그러면 형 뒤에 찍어줄까?
어우, 배때기야.
그러면 형 먼저 가.
부터까지?
어.
끝까지?
밑에 거기까지.
씨, 자빠진가, 이거. <laughs> 휴대폰이 떨어질 것 같아.
아, 여기, 아까 거기 내려, 내리막길.
예.
아, 거기서 이렇게 유턴했어.
아, 거기서?
응.
여기서 이제 있어야지.
여기서 이쪽으로.
어.
내가 할까?
형이 먼저 갈 거야?
형 먼저 가요.
어? 알아.
내릴 거라며.
그러면, 아니, 내가 먼저 가서 형 내려오는 거 찍어줄게. 형, 형 가요. 일단 형 찍고.
내리면 여기 비켜주세요. 얼마나 타고 되는데.
조금 있다가. 우우. 우우. 아이. 까칠한 대로 옵니다. 까칠한 대로. 아, 그건 좀 돌아오는 건데. 그건 몸살이는 건데. 영상 안 나오는데. 자, 몸살이지 않습니다. 어허. 몸살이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다, 다 타고 왔는가? 어, 거기서 내리면 뭐하노?
어?
거기서 내리면 뭐해?
기다리라며.
아, 빨리 타고 내려와. 빠.
다시 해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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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빠질 것 같은데.
아니, 좀 잡아줘야 뭐가 영상미가 나오지.
다 탔나, 이게?
그냥 다 탔지.
존나 무섭던데.
이빨 깨물었지, 나는.
어, 너무 까칠한데?
예?
너무 까칠해.
형님, 저 실력 봤죠? 못 받는 거 저 위에서 했잖아. <laughs>
여기, 여기 쪽 내려오는 거야?
이 열로 열로. 자전거. 형, 사람. 갑니다, 갑니다. 쫄지 않습니다. 쫄지 않습니다. 공기 많이 빼지 않습니다. 어허, 어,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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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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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됐어, 됐어.
아, 어디가?
<laughs>
오, 대박.
어디로 올 거가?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어?
왼쪽.
왼쪽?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가야지, 저 위에 만디까지.
이거 원래 계단 없었지 않나?
어.
생긴 지가 언제인데?
왼쪽. 이게 누구야? 아, 여기 차가 너무 센데요.
끝까지 갑니다.
익선아 지켜줘라, 익선아 지켜줘라. 뒤에, 뒤에 있다. 익선아 지켜줘라.
이렇게 해도 돼.
아, 진짜. 비키, 비키, 비키.
아, 이렇게 해도 돼.
어허, 어허, 씨.
방향도 못 잡아.
아, 길막. 아.
에이.
아, 일로 갔어야 되는데. 못 가.
형, 한번 하든지.
나는 안 하지.
그래. 뭡니까, 이거.
여긴 난 잘 와도 안 돼.
여긴 또 와봤어요.
아유, 이, 이, 이 정도 난이도는 안 돼.
아. <laughs> 아, 형님, 좀만 연습하면 어필 다 탈 것 같은데. 몸이 가게 봐서.
와, 이거 왜 이렇게 빡셌냐?
아, 이거 많이 낮아졌어.
좀 많이 파졌어, 좀. 원래 여기랑 비슷했거든, 이렇게.
그래.
다리,
근데 이게,
요 중간에 요가 뽕냥했는데.
웅하네.
그 파이기 전에는 차라리 이게 낫어, 오른쪽이. 오른쪽 한번 탁 튕겨 좀 올라가면 했거든.
아니, 여기서 다리 탁 뭉쳐보던데?
아유, 그때, 그때 엉덩이는 탕 치고 올라가야지, 한번.
여기 내리기 탔겠지.
이거 하면 해야지, 형. 자.